단축키 하나로 3초 만에 텍스트 분할, 병합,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자료가 이렇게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이런 모습을 원합니다. 그럴 때 첫 행에다가 내가 원하는 형태를 써주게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하고 나서 컨트롤 1을 치게 되면 밑에가 동일한 형식으로 다 채워지게 됩니다. 타입만 분리하겠습니다. 컨트롤 E. 데이터 길이 10을 치고 컨트롤 E. 여기서는 이름만 분리합니다. 컨트롤 E. 나이만 컨트롤 E. 여기 주소가 있는데요. 주소 중에서 광역시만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E. 여기서는 동을 하나 치고 컨트롤 E 하면 동일하게 채워집니다. 여기서 전화번호인데 전화번호 일부 자리를 마스킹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해놓고 컨트롤 E 하면 동일하게 채워집니다. 여기서는 이름만 가져와서 가운데 자릿수를 마스킹 처리합니다. 컨트롤 E. 이때 정확하게 바뀌지 않았죠? 그럴 때는 두 번째를 한 번 더 하면 밑에가 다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숫자만 가져오고요. 그리고 단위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E. 이런 식으로 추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원하는 형식으로 잘 적용됐는지 확인하는 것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